아, 너가 하츄핑이구나. 어, 반가워. 하츄핑, 카레, 도레미, 브로콜리 소다. 오케이, 일단 알았어. 뭐야 이거는. 초밥핑이야? 초밥핑. 뭔 소리야 이게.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닥터핑. 닥터핑 무조건. 삐뽀핑. 공주놀이 하는 것 같은데. 볼립대 45핑은 뭐야? 아니 그런 걸 왜 외우고 다녀 씨. 나르핑? 아니 뭐 삐뽀를 했다가 무거워 무거핑 이러다가 갑자기 어려운 나르시시즘을 왜 가져오냐고. 아, 뭔가 뿌뿌핑? 뿌뿌핑 막, 아 너무 좀, 아 너무 유치한데. 뿌뿌핑. 아휴 진짜 씨. <laughs> 얘 그 뭐였지? <laughs> 플로랄 뭐? 하츄핑. 아, 아이스핑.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씨. 뭐야 이거는. 자석핑? 근데 그냥 자석핑 이러면은 어? 아, 자석핑이 뭐야, 이름 너무 구려 이럴 것 같으니까 마그핑 뭐 약간 이렇게 하겠지? 뭔 또 거꾸로핑이야. 아, 난 피가 거꾸로 솟네 진짜. 뭐야 너는 홈즈핑이니? 홈즈핑이씨. 뭐야 씨. 아 짜증나. 아 진짜 뭐야 이거는. 캔디핑이니? 이형 타입 당뇨핑이씨. <laughs> 스윗핑. 근데 스윗핑도 뭔가 이름이 어려워서 애들이 안 할 것 같아. 달콤핑. 달콤핑. 뭐? 말랑핑? 아니 딱 봐도 손에 들고 있는 게 사탕인데 어떻게 말랑핑이야 진짜. <laughs> 아 제비핑. 아니 근데 저런 앞머리 하면은 다들 잘생겼다 생각하는 거야? 뭐야 철수도 그렇고 왜 앞머리를 저 따위로 만들어 놓은 애들은 다 잘생긴 역할을 하는 거지? 저게 진짜 약간 핸섬 포인트가 되는 건가? 아, 플러핑? 플러핑. 플러핑 나쁘지 않은데 근데 flirting이라는 단어를 알 리가 없긴 해 애들이. 아니 아, 너무 어렵잖아. 이건 또 뭔데. 선생님, 이륜 전동차 이용시 보호 장구를 착용하셔야 됩니다. <laughs> 핑. 아 마지막에 핑만 붙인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고. 노라핑 어때? 안 그래도 애가 생긴 게 노란색인데 노는 거 좋아하게 아 근데 뭔가 싱싱핑 이런 거 같잖아요. 싱싱핑? 싱싱핑. 아 근데 싱싱핑이라고 하니까 뭔가 싱싱해 보여. 싱싱핑. 싱싱핑. 싱싱핑으로 갑니다. <gasps> 다행이다. 한 개 맞췄다. 아, 이제 좀 화가 덜 나네? 아싸. 아싸, 황금 올리브유. 아싸. 지옥의 똥핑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딱 봐도 데빌핑. 근데 데빌핑 뭔가 나쁜 말 같잖아. 악마핑. 근데 악마도 뭔가 나쁜 말인데. 데빌핑. 이것도 나쁜 말인데. 이블핑. 다 나쁜 말인가 봐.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무슨 대표 이름 같네. 앙대핑. 이건 뭐야? 아, 뭘 족보 껐다야. 뭔 소리야. 위치만 좀 바꿨어. 올림핑? 오! 오! 그럴듯한데? 저 손에 들고 있는 거 뭔가. 근데 왠지 마라톤 잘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마라핑. 아, 음식 이름 같긴 한데 뭔가 마라톤 할 것 같이 생겼어. 부투핑이 뭐야? 얘 뭐야? 포켓몬 수집가인가? 뭐하는 애지? 아니, 뭐야? 루돌프가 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코끼리 코를 뽑아가지고 쓰는데? 근데 머리에 왜 저런 걸... 아, 난 뭔지 알 것 같아. 저거 산타 그게 아니라 잠잘 때 쓰는 모자네. 그래서 약간 코끼리 하면은 꿈이랑 관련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드림핑! 코자핑. 진짜 꽂아버려야지. 아니, 뭔... 아니, 다 맞췄는데 뭔 코자핑이야. <laughs> 거품핑. 버블핑. 바로핑. 딱 코난 포지션이구나, 니가. 이건 딱 봐도 애기죠? <laughs> 보행핑. 아니, 근데 이거 발도 안 닿는데 어떻게 걸어다니는 거야, 이거. 솔직히 이 종족이 커서도 계속 이렇게 다닌다는 게 말이 안 돼. 얘는 하츄핑의 애기 시절인 거야. 아기 하츄핑. 아니, 근데 커서도 이런다는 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그냥 저렇게 태어나서 산다고요? <gasps> 아, 뭔가 점술사핑. 근데 점술사를 애들이 모르니까 타로핑? 아, 근데 타로 카드가 없으니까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 크리핑 어때? 크리핑. 누가 봐도 그냥 메모하는 거라고? 아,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 오, 오, 삐용핑. 삐용핑 그럴듯한데 아까 삐뽀핑 있었으니까 삐용, 삐용, 삐용. 아, 나 진짜. 넌 안다, 임마. 어? 하츄핑. 드디어 하나 나왔다. <laughs> 아, 너가 하츄핑이구나. 어, 반가워. 응? 이분은 티니핑 종족이 아니시잖아. <laughs>
투니버스 보고 있는데 아빠가 9시 뉴스로 돌린 듯.
이게 뭐야? 산타핑. 아, 이건 솔직히 산타핑 아니고 막 크리핑, 어? 성탄핑 막 이따위로 해놨으면 진짜 나 화난다.
준내 화나네래. 야근핑 씨. 찌찌뽕. 야근핑. <laughs> 찌든핑, 졸려핑, <laughs> 아빠핑. <laughs> 아빠핑. 근데 아까 코자핑이었잖아. 그니까 이번에는 모짜핑이지 않을까? 야, 차냐? 차나? 차냐핑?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아, 이걸 내가 어떻게 맞춰? 몰라 이씨. 공주핑. 아니 이거 행운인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 너는 뭐야 이거는. 강아지들 그 훈련할 때 쓰는 그 벨같이 생겼는데 이거? 야, 간식 주세요. 빨리. 간식 빨리 주세요. 아, 간호핑. 아, 근데 뭔가 간호핑 너무 어려워서 또 아닐 것 같아. 아, 단순하게? 단순하게? 여기서는? 아파핑! 아니 뭔! 아니 이게 어떻게 간호... 개짜증나네. 상위 68%. 나쁘지 않았다 그래도.